잠실 5단지 2014년부터 2020년까지의 공시가격을 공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의 시작, 잠실박사 공인입니다. 저희 사무소는 잠실주공 5단지 재건축 투자 중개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네이버 검색창에 잠실박사만 치면 잠실주공 5단지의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잠실하면 잠실박사 꼭 기억해 주세요. 잠실주공 5단지 오늘 알아볼 내용은 바로 공시가격입니다. 총 15층 30개 동 34평, 35평, 36평 3평형으로 구성된 잠실주공 5단지는 각 층과 호수별로 공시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현재 총 세대수는 3,930세대로 34평 2,280세대, 35평 300세대, 36평 1,350세대입니다. 로열층은 8층에서 13층으로 보시면 됩니다. 오늘 알아볼 공시가격 역시 로열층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잠깐 시세와 공시가격에 대해 알아보고 갈게요. 부동산 가격은 시세와 공시가격으로 구분됩니다. 시세는 부동산이 실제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을 말하고 공시가격은 정부가 조사 산정에 공시하는 가격을 가리킵니다. 특히 부동산 가격의 지표가 되는 공시가격은 종합부동산세, 재산세 등 각종 세제 부과 기준은 물론 건강보험료와 기초연금 등 사회복지에도 사용되기 때문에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시가격 관련 감정평가는 단지 내의 각 동의 위치, 방향, 층을 감안하여 평가합니다. 35평 타워동을 예로 들면 1, 2호는 북동 북서 방향이고 3, 4호는 남서 남동으로 가격이 더 높습니다. 같은 층이라도 방향이 달라 공시가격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략 1,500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네요. 우리가 부동산 공시가격을 알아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직접적인 이유가 보유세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등의 산정 기준이 바로 공시가격입니다. 정부에서 세금을 부과하거나 각종 부동산 규제책의 기준 가격이 바로 이 공시가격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아파트 공시가격을 알면 도움이 됩니다.
공시가격은 국토교통부에서 매년 정기적인 조사를 통해 결과를 발표해 공개적으로 열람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과세 기준으로 삼는 가격이기 때문에 세금의 기준이 됩니다. 보통 주택의 경우 공시가격이라 부르며 토지는 공시지가, 단독주택의 경우는 기준시가라고 부릅니다. 모든 부동산 거래 시 다양한 세금을 납부할 때 기준이 되는 공시가격의 확인은 필수입니다. 참고로 잠실 5단지 36평은 2017년까지 503동에서 507동이 공시가격이 가장 높았으나 2018년 이후 516동과 519동이 포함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잠실주공 5단지에서 공시가격이 가장 높은 동은 36평 503동에서 507동, 516동, 519동입니다. 두 번째로 높은 동은 517동과 528동입니다. 그럼 36평 로열 동층 기준으로 2014년부터 2020년까지의 잠실주공 5단지 공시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잠실 5단지 공시가격표를 보실게요. 2014년 1월 기준으로 503동에서 507동까지의 로열층 8층에서 13층까지의 가격은 8억 8,800만 원이었습니다. 1억 6천만 원이 올라 2015년 1월 기준으로 9억 400으로 공시가격이 측정되었습니다. 2016년 공시가격은 9억 400만 원이었던 2015년 가격에서 1,600만 원이 올라 9억 2천만 원의 가격이 형성됩니다. 여기에 1억 7,600만 원이 오르면서 2017년 1월 기준의 공시가격은 10억 960만 원입니다. 2018년 1월 기준으로 전년도 2017년에 10억 960만 원이었던 공시가격이 1억 6천만 원이 올라 12억 5,600만 원이 되었습니다. 2018년부터 516동과 519동이 503동에서 507동까지의 공시가격과 같아졌습니다. 2018년 12억 5,600이었던 공시가격이 8천만 원이 올라 2019년 1월에는 13억 3,600만 원이 형성되었습니다.
2020년 올해죠. 1월 기준으로 5단지의 공시가격은 전해에 13억 3,600에서 3억 1,400만 원이 올라 16억 5천만 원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2020년 1월 기준 공시가격이 전년 대비 3억 1,400만 원이 올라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현재 503동에서 507동, 516동, 519동 공시가격은 16억 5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잠실주공 5단지의 36평 로열 동층을 기준으로 공시가격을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들어 공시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잠실주공 5단지의 투자를 위해서는 공시가격을 꼭 알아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모든 세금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잠실박사공인으로 전화주세요.